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리셨죠? 일단은 이거 미리 준비해놨습니다.
미리 준비해놓은 토끼의 몸통과 머리.
일단은 오늘은 일단 토끼와 관련된 주제라서 당근을 들고 있는 토끼의 모습을 한번 클레이로 나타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당근을 만들고 있지. 당근 싫어, 당근 싫어.
좋아 당근, 싫어 당근, 좋아.
근데 당근 말고 그 노래 송이 우유 좋아한대.
예.
아, 노래 한번 불러보세요.
아, 몰라요. 아무튼 당근 먹으면 눈이 좋아진다는 것만 꼭 알고 있으세요.
하지만 나는 안경을 쓰고 있다. 왜냐면 컴퓨터.
저도 안경이 있어요.
나도 <laughs> 안경이. 하지만 이게 도가 0.1 이거 수준이지.
저는 보자기예요. 보자기.
전 도자기예요. 도자기. 맛있는 당근을 토끼에게는 맛있지만 나한테는 아주 끔찍한 음식이지.
우리 근데 왜 아, 초록색. 딱딱하지 않겠죠? 으.
딱딱하죠.
울렁울렁 만져야 해.
이럴 때는 만져줘요.
만지고 있어요. 보세요.
빨리 좀 만져주세요.
잠시만요. 이렇게 만져야 딱딱함이 없어져요.
제 마음도 딱딱히 굳은 것 같으니 제 마음도 좀 만져주실 수 있나요? 예, 그건 옷이잖아요.
예?
그건 옷이잖아요.
마음을 꼬시려면 이렇게 해야 해요.
그건 때리는 거잖아요.
<laughs>
학교폭력 117 신고바람. 그건 안경을 폭력하는 거잖아요.
이거예요.
안경 폭력 117.
<laughs> 안경훈련이라고요? 그렇게 세상에 어디 있는 거겠지.
예, 여기에 썼습니다. 여기 있죠. 그럼 어디 있겠어요?
이거요.
이건 먼지 학대입니다. 먼지 학대 117 신고바람.
<laughs> 아니, 먼지 악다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네, 여기 있었죠.
자, 빨간색도 만져서.
빨리 가져가. 이래 보시 이래라 김씨.
아, 전 김씨가 아니에요. 박씨예요. 박하사탕이에요.
여긴 박하사탕맛 쿠키.
아, 우리 좀 막 여러분 쿠키런 안 하는 사람은 모르겠지만, 쿠키런 안 하는 사람은 모르시겠지만 쿠키런 아는 사람은 아실 거예요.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알았죠? 이해해 주세요. 쿠키런 깔아주세요. 그러면.
하지만 짜증나는 점이 있다는 거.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저 어저께 그 치어리더 보스전에서 계속 계속 지니까 짜증나가지고 머리가 아팠어. 진짜 진짜 아팠다. 너 몰랐지?
네.
진짜 머리가 아팠었어 예전에. 아, 예전에가 아니라 어저께 아팠었어. 머리가 아팠어. 정말 화가 나서 그래서 레모네이드를 먹었는데 정말 짜간
레몬맛 쿠키.
레몬맛 쿠키. 레몬맛 쿠키.
어차피 맛 못 먹는.
호호. 짠.
아쉬운
당근. 이것이 바로 당근맛 쿠키?
아니요. 토끼맛 쿠키가 없어요.
당근맛 쿠키 스킨 중에 토끼 옷 입은 당근맛 쿠키 있다 너. 스킨 중에.
자, 아보카도를 알려주시. 아보카도.
이거는 내 생일 때 받은 아보카도. 오늘이 내 생일이다.
아니, 이게 아니에요.
야! <laughs>
이거잖아요, 이거.
똑같은 아보카도지만 표정이 다른 아보카도. 아, 아보카도.
아보카도 맛 쿠키가 어디 갔지 근데? 아, 내 아보카도 왜 던져? <laughs> 자, 여러분 짐볼도 소개할까요?
아니요, 소개하지 마세요. 굴러가세요 그냥. 시간의 속박!
<laughs> 아, 알았어요. 일단 만들어요.
열심히 만드는 중입니다.
저는 언제 만들까요?
당신요? 다음 이거 제 토끼 다 만들고 나서 제가 주제를 줄 테니까요. 한번 만들어보세요. 이거 다 만들.
다음 편에 제가 만들 겁니다.
다음 편 말고 오늘 만들 건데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말한 것은 네가 하고 이거 일단 동영상 끄고 유튜브 올린 다음에요.
그렇군요.
유튜브 삭제된 건 아니지?
Oh my god.
유튜브 삭제되면 다시 깔아야 하는데.
Oh my god.
왜요?
Are you crazy?
그게 무슨 말이야?
보경 are you crazy?
자, 여러분 아보카도를 소개해 주셨습니다. 아보카도 쿠키가 아니고요.
아보카도 선생님!
아보카도 쿠키가 아니라고요.
아보카도 맛 쿠키지.
아보카도 맛 쿠키가 아니.
힘껏 두들겨주지. 라는 아보카도의 대사입니다.
아보카도.
쿠키런 킹덤에 나오죠.
쿠키런 킹덤이 아니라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 아닌가요?
맞아, 오븐 브레이크지만 쿠키런 킹덤의 그 대사야. 그 아보카도 대사.
모두 눌러준다고요?
마들렌 맛은 남도형 안다. 짠!
여러분, 다리 마저 만들고 끝낼게요.
이쁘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 더 눌러주세요.
이쁘죠?
이제 다리는 짧게, 아주 짧게 만들 거예요. 왜냐? 그냥.
둥글게 만들 거야?
네, 맞아요. 어떻게 알았죠? 제 속마음을 읽었나요?
예.
오.
아니요. 저 그냥 뭐요?
혹시 거기 아시나요? 소풍땡이요.
얼음땡도 아니고 소풍땡은 뭐예요?
예, 저작권을 침해 안 하기 위해서는 땡이라고 했습니다.
예, 무슨 말이에요? 일단
거기 김밥집이 진짜 맛있어요. 제가 가봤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거기 야채김밥인데 야채김밥이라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세요. 거기 야채김밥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메인 메뉴인데. 다음에 가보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토끼 당근맛 쿠키가 앉아있네.
이거 다리가 너무 큰 것 같은데.
다리를 작게 만든다면서요. 근데 크게 만든다니요.
카투캣. 내 친구는 요즘 시대 걸 잘 모르네. 그래서 내가 가르쳐줘야겠어.
응.
카투캣은 아시나요?
응?
모른다네요. 정말 요즘 사람이 아닌걸.
여러분은 카투캣 아시나요? 당연히 모르는 사람들도 있겠죠?
있겠죠. 아이들은. 애기들은 모르겠지만 언니들, 나 같은 사람은 알겠지. 아주 당연히 알겠지. 카투캣 유명해.
유명해요?
유명합니다.
그 고양이 같은 귀신 말하는 건가요? 아까 아 하는 사람 말이에요.
그건 제가 나중에 알려드리죠.
고양이? 고양이처럼 검은 고양이?
검은 고양이.
네노 네노
아, 그러고 보니까 그거 아시나요? 제가 사 어린이집에서 있었는데요. 거기 재롱잔치 때 검은 고양이 춤을 췄습니다. 한때 유명했.
검은 고양이.
그거 나도 충신 수망했다.
검은 고양이.
왜요? 뭐요?
네가
어쩌라고요?
메롱인지 네로인지 알잖아.
자, 완성!
완성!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누누누누누누누누누누누누누.